왜 자꾸 이쪽에서 나오세요?
<laughs>
오늘은 4월 12일 월요일입니다. 자, 오늘도 스트레칭을 시작으로 5분 집중 운동 시작하겠습니다.
예.
자, 위치로
위치로
스트레칭.
스트레칭.
자, 엎드려 보세요.
엎드려 보세요. 아, 왜 이렇게 팔에 다시 써세요?
쭉 펴시고
아빠는 나 앞으로 엄마도 커질래.
일단은 쭉 펴세요. 그 다음에 뒤로. 그 다음에 자, 올려보세요. 올려보세요. 상체 머리 들어보세요.
더 올려요? 더 올려도 돼요?
머리, 뒤로. 그렇지. 내려주시고 다시 올려주시고 내려주시고 올려.
올려.
그래, 팔, 그렇지, 그렇지. 거기까지. 다음 단계는
다리 들을 수 있어?
오, 대박. 대박. 이야. 한번 또 보여주세요.
뭐예요?
그거 어떻게 이렇게 돼요?
이거?
네.
그냥 이렇게 앉아 놓은 다음에 고개 들고 다리 들면.
아니, 그게 어떻게 되냐고요?
고개 들고 다리 들면 된다니까요? 자, 이렇게 누운 상태에서 고개 들고 팔 들고 다리 들면.
신기해. 네. 네. 자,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. 몇 초 할 수 있어요?
네. 5초.
1초, 1초 반,
아.
2초, 3초, 3초 반, 4초, 4초 반, 4초 반에 반에 반, 4초 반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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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, 4초 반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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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, 4초 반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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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, 5초, 6초, 7초, 9초, 10초. 대박. 10초 땡. 오, 대단해요. 발레에서 배웠어요?
이거요?
네.
네.
대박이에요. 자, 이제 몸 다 풀었죠?
네.
다시 한번 쭉 펴주시고 스트레칭.
싫어요. <laughs>
쭉 펴줘요.
아우. 아우.
어깨가 너무 아픈데? <laughs>
하나, 둘.
아빠가 이렇게 물에만 넣어둬도 완전 좋아요.
오케이.
아빠 할 일 다 했어.
오케이. 내가 넣을 때도 한 번씩 살짝쿵 씻은 다음에 넣어.
그렇게 안 해도 그거는 괜찮아. 왜냐면 어차피 물에 들어가면 불어가지고.
어. 양호아, 이제 해볼까?
네! 네!
자, 5분 동안 하는 거야, 5분 동안.
물이면 짜장이 먹을까?
좋아요.
자, 5분 동안.
<laughs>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.
자, 5분. 자, 5분. 5분, 5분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, 5분.
네.
자, 하고 싶은 걸로 하세요. 자, 즐겁게 하세요. 5분 카운트다운 시작.
안 넘어간다.
가만히 있을 에너지가 아니에요.
음.
하나 더 있어.
어우, 어,
아! 아!
어, 어, 이제 무릎도 해야지. 야, 대박.
아빠 녹화하는 거라고?
자, 오늘도 해볼게요.
이것도 너무 오늘 또 내려갔다.
자, 이거 마치고, 자, 봐봐. 자, 해봐. 이렇게 자세 잡아봐.
네.
무릎 대고, 자, 됐지? 내려갈 때, 이 상체가 이렇게 내려가, 상체가. 앞으로. 아빠는 거 봐봐. 여기서 요거가 아니라, 봐봐. 이 상체가 내려간 거야, 이렇게.
내일 아침에 뭐 먹고 싶은 거 없어요?
<laughs> 자, 이 엉덩이 아래는 그냥 놔두고 상체만 내려갔다 올라오는 거야, 이렇게. 무릎을 너무 뒤로 했다. 좀 체중을 좀 앞으로.
네.
아!
안 맵다면서 거의 식혜를 다 마셨어요.
누구지? 몇 명이에요?
보면서 뭐라고 생각했어? 삼촌에 대해서? 외모라든지.
그냥 글쎄요, 아빠보다 나이가 많아.
플랭크.
플랭크. 자, 15초, 10초, 10초. 자, 시작.
아!
알람 소리. 너무 좋아요, 알람 소리. 아. 아. 어우. 자.